안 선생님 좀 이번에는 좀 disappointed 합니다. 이런 거야 뭐 어차피 뭐 시그니처 스킬 요거 한번 볼게요. 아, 이게 그 말했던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건가? 와다다다다다다다. 오우, 야 이거 뭐야, 이거 넉백 아니야? 야, 얘 넉백이네. 밀려남이 아니라. 어, 발차기도, 야 발차기도 하는데 이거? 아니 이게, 이게 가, 구현이 가능한 거야? 어우, 야, 야 이건 공중속박이다. 야, 발차기로 공중속박을 하네. 이거는 뇌력이랑 다른 거죠? 뇌력은 뇌력이 있어야 스킬을 쓰는 건데, 기력을 백만큼 모아 무의 극기에 다다르면 스킬 효과가 변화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아, 이게 백 차면은 스킬이 업그레이드 되나 보다. 아이온 새로운 빛 권성은 성장을 위한 계몽의 저택. 권성의 핵심. 여기서 그러면 이십 레벨까지 키우나 보네. 집행자랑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어, 아 이거, 야 이거 악몽 아니냐? 밝기만, 밝기만 좀 명암이랑 색상만 높여가지고 밝게. 자, 미지 아스테르. 야, 이게 이벤트성 인던이지? 미지 아스테르는 북두의 검 콜라보레이션 던전으로 강력한 스킬을 직접 체험하고 북두의 검 만화에서 볼 수 있었던 명장면과 명대사를 체험한대. 켄시로와 함께하는 던전은 권성뿐만 아니라 다른 클래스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오십팔 렙 이상 가능한 제외의 아스테르. 아, 이게 다른 클래스도, 다른 클래스도 오십팔 렙이 되면은 이제 뭐 할 수 있다. 뭐 이건 것 같아요. 높은 경험치. 왜냐면 오십팔부터 육십 렙까지 또 키워야 되니까 오십팔 렙에서 육십 렙까지 여기에서 키우나 보다. 좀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을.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청담동 헤어샵, 스타일리스트 헤어샵 선생님한테 안 받은 지 좀 꽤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스타일링 했던 걸 이미 눈, 눈도장으로 다 찍어가지고, 나도 이제, 어, 머리 스타일 만지는 거 좋아하는데, 나도 이제 뭐 청담에서 이제 항상 샵에서, 어, 좀 약간 내가 이제 가꿔도 이제 그쪽에서 스타일링 한 것처럼 비슷하게 되긴 해요. 예. 뭐 그런 것처럼 좀 약간 요즘, 요즘 트렌드를 좀 따라온 것 같네. 음. 자, 아, 그 더벅머리가 청담인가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안 만진 거잖아요. 제가 만지면, 제가 스타일링을 하면 이미 눈도장으로 다 찍었기 때문에 비슷하게 흉내를 낼 수 있다. 음.
미장원이에요? 미장원이요? 아, 요즘에 미장원이 어디 있어요? 예? 데바스타터 해태. 자, 일단 정만 세 개. 자, 정만 세 개를 스타트로 주는, 주는 거죠. 큐브 창고. 만레벨 달성했을 때 정만 무기 하나, 육십 레벨 희귀마석 삼십 개. 여기에 이제 뭐 대바 패스, 어, 뭐 성장 패스, 초호 패스 중에 하나 주겠죠. 그래서 풀피스를 맞춰주겠지. 그러면은 다섯, 다섯 피스니까 음, 삼십 개 준 이유가 있었네. 어, 한 피스당 육 소켓이니까, 어, 한 피스당 육 소켓씩 박으라고. 그러니까 실패 없이 마석 삼십 개 줄 테니까 다섯 피스를, 어, 원 큐에, 어, 딱 여섯 개만 써서 따다다다다 육오 삼십. 어. 박아봤냐? 어? 육 소켓을 여섯 개 박으라고? 삼십 개 주면 누구 코에 붙이라고 뭐 육십 개 칠십 개를 줘? 자, 일단은 정군이 아니에요. 내가 어저께 보여줬어. 사람들이 진짜 주는 거 맞냐고. 어저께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당연히 정군 풀세트는 이미 협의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다고 생각하거든. 이미 나는 어, 실수 아니라고 생각해. This is not mistake. mistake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mistake가 아니라 얘기했는데 어? 하고 보니까 민심이 접는 사람도 이제 그런 거지. 그렇기 때문에 긴급회의 비상! 비상! 초비상! 다 뭐야? 안 선생님, 지금 아이온 갤러리 클래식 서버 커뮤니케이션 자유 게시판과 서버 게시판 그리고 각종 비제이 스트리머 시청자 방송을 연탐한 결과 민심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선생님. 허허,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 <laughs> 저희가 긴급 대책을 해서 피스트랑 select를 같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이미 한번 내뱉은 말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laughs> 일단 유튜브 영상을 내려서 증거를 없애시죠. <laughs> 그러면 비제이들이 송출한 영상은 어떻게 되나요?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지워! 지워!
그걸 실수라고. 그게 연기야? 이 댄다대를 뭘로 보고. 그러니까 이게 아 결국에는 어쨌든 중요한 건 정군에서 어 일단은 뭐 실수를 인정하고 뭐 정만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돌덩이가 채집인데 이거를 사용하면은 몹이 나와서 죽이면은 불타는 용족의 혈흔과 육십 레벨 스킬을 피. 아, 야 이것도 야 이. <laughs> 와, oh my god. 그러니까 스킬 북을 얻을 수 있는 거는 저번에 개발자 라이브 때 지하군주 레이드를 통해서 스킬 북을 획득해서 배우는 건 육십 레벨 스킬을. 근데 이것도 강습을 배우는 것처럼 스킬 북 페이지가 있네. 그러니까 옛날에 엘터 모드를 어, 어느 공간에서만 할 수 있대. 그러니까 천종 마족 상관없이 여기에서는 다 죽이는 거야. 대신에 여기는 뭐 본가, 보상이 빵빵하겠죠. 어. 육십 레벨 스킬을 포함한 육십 레벨 스킬도 나오네. 야 잠깐만, 활강 스킬 북 페이지가 있는데? 야 이게, 야 여기서는 보상이, 그러니까 엘터 모드 지역 천마가 다 싸우는 공간에서는 확실히 보상이 세네 이게. 여기서는 육십 레벨 스킬 북이 나오고요. 지하군주 레이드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이 엘토모드 지역에서는 스킬 북까지 나오고 활강 스킬 북 페이지도 나와요. 자, 지하군주 레이드. 이게 원래 있었다며요 라이브에. 저는 모르는데 이 레이드는 아페타 벨루스나 벨라토르가 제공했던 레이드의 재미를 계승함. 서버 렉 현상이나 레이드 시작 지점의 형평성 등 아쉬웠던 부분을 개선하여 준비한 월드 레이드래요. 단순히 딜로만 경쟁하는 게 아니라 레이드 개체의 스킬을 피하고 뭐 지형 변화에 대응하는 레이드로 용계의 대행자전과 아페타 벨루스란의 월드 레이드를 대신할 메인, 어? 야 이거 대행자가 없어지네요? 자, 아페타 벨루스란 튜닝 새로운 어? <laughs> 아 이게 아 이게 아페타 벨루스란이 요새전만 할 수 있게끔 한다고 했었거든요? 이, 이렇게 좁아진 거야? 아 밑에 있네. 왼쪽엔 아칸, 오른쪽엔 가디언 거점. 아페타 벨루스는 요새전만 하는 곳으로 이렇게. <laughs> 예, 섬이에요? 아, 거의 그냥, 예, 축소를 해놨네. 자, 일단은 볼게요. 자, 자 수요일날 아페타 요새전이네. 수요일날 원래 용기 요새전이었거든요. 자, 수요일날 아페타 벨루스란 요새전 열 시에 하고 아홉 시에는 필드 레이드. 이거 뭔 필드 레이드지? 아, 어? 뭐지? 이거는 봐야겠다.
자, 그리고 자, 수요일날, 그 목요일날 없고 월화 없고요. 수 금요일날 없고 토요일날 용계 요새전. 토요일날 열 시에 용계 요새전 있고 지하군주 레이드가 있네. 원래 토요일날 벨로스란 요새전 이후에 벨라토르 요새전인데 용계 요새전 이후, 원래 왜냐면 용계 요새전이 빨리 끝나니까 벨로스란 요새전은 늦게 끝나서 되게 촉박했거든요. 벨라토르 하러 갈 때. 대행자 없어졌어. 자, 그래서 지금 열 시에 인겔 요새전을 끝나고 지하군주 레이드가 열한 시에 하네요. 벨라토르 레이드 시간에 지하군주 레이드로. 그리고 일요일날 열 시에 아벨 요새전. 그러니까 아페사 벨로스는 두 번인데 수요일 일요일이네. 그리고 티아크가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두 시간 똑같고, 드레드 기온이 열한 시 어, 똑같고요. 어? 아, 근데 이거 잠깐만. 드레, 찬트가 원래 점심에도 하잖아. 아, 그럼 찬트, 어? 야, 이거 찬트 이게 반밖에 못 가? 점심 찬트가 없네, 지금 보니까. 없네, 없네. 야, 이건 티아크랑 드레, 찬트는 한 번씩이네. 무조건 열한 시에 다 몰리겠다. 아, 그니까 지금 근데 되게 뭔가 간소해져서 좀 좋긴 해요. 왜냐면 항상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되게 바쁜 날, 어, 되게 정신없는 날. 상층 요새전에 심층 요새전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좀 뭔가 간소해지긴 했어. 어, 근데 심층 요새전은 안 해도 심층 인던은 못 가는 건가, 그러면은? 이런 게 생겼네. 마법 상세? 뭘 상쇄시킨 건가? 마법 데미지를 상쇄시키는 건가? 마상을 입으면, 아! 아하! 야, 이러, 이러면은, 잠깐만. 야, 이거 세트면은 총 몇이, 거의 이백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삼백 정도? 백오십, 이백? 그럼 풀마징 이천칠백인데 이천오백 딜로 들어오는 거네? 아, 이게, 아, 야, 야, 이거 사제들한테도 선택을 해줄 수 있게 만들었네. 치유랑 호법을 마증작이랑. 와, 이거, 야, 이거는 사제들한테 되게 좋아 보이네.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호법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어, 호법들한, 아, 물론 치유한테 당연히 좋지만, 자, 신성효과 물, 마취 저항, 생명력, 마취, 마법 치명타 붙어있고, 이거 치유가 이제, 어, 지팡이 들었을 때 어떤 그 강력한 힘, 마증과, 아, 잠깐만요. 그리고 호법들은 당연히 이거 공치해야 되니까, 야, 이거 호법, 호법이 진짜 좋아하겠네. 야, 이게 마법형이랑 물리형을 나눠, <laughs> 치유 호법형을 나눠놨네. 없던 거야? 아, 이번에 나눈 거야? 야, 이거는 호법한테는 진짜 호재다. 육십 레벨 함대장 무기의 경우에는 간격을 두고 업데이트. 이미 만들어 놓긴 했지만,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무기를 지금 내버리면, 어, 무기부터 하랴, 방어구부터 하랴, 악세부터 하랴, 어떤 혼란과, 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기는 좀 나중에, 어, 한 뭐 어쨌든 올해 안에로 무조건 나와요, 내가 봤을 땐. 어. <clears throat> 자, 방어구보다 무기와 장신구를 통한 공격력 상승이 선행될 경우 육십 레벨 시즌 초반의 전투 메타가 공격 방어, 아, 방어보다는 공격 메타로 진행돼서, 아, 그러니까 육십 레벨, 그러니까 보면은 어, 만약에 무기도 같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다 무기만 먼저 할 거란 말이지. 왜냐면 정군, 정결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 무기를 먼저 해서 무기부터 먼저 해가지고, 어, 그 무기가 되게 좋은가 보다. 육십 레벨 피브이피 무기가 좋아서 그 무기 맞춘 사람은 정결, 정군 다 찍고 다니니까, 어, 공, 방어보다는 공격 메타로 진행이 돼서 벨, 직업 밸런스 및 추가 스킬 업데이트 시 밸런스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 아, 그래서 늦게 낸다. 아, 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네. 근데, 근데 이게 클래스마다 사실은 무기 먼저 갈지 방어구 먼저 갈지 악세부터 먼저 갈지 이거는 사실상, 어, 물론 일단 악세부터 먼저 가긴 하겠지만 악세 플러스 악세 다음에 무기 보통 이렇게 가거나 무-, 악세 다음에 방어구 가거나, 어쨌든 그냥, 어, 그냥 이거 같아요. 그냥 너네들 그냥 방어구부터 해. 어. 그러니까 따라와 그냥. 어. 무기 먼저 할 생각 하지 말고, 어, 무기는 나중에 필살기로 준비할 테니 일단은 미스릴 훈장, 우리가 짜놓은 컨텐츠 안에서 미스릴 훈장을 방어구랑, 어, 악세에다 집중해. 어, 그거부터 먼저 해. 강제예요, 강제. 예. 자, 또한 청금 공헌훈장의 속성이 거래공헌, 아, 이거구나. 어, 분수대를 통해 청금 던지기가 있어요. 야, this is 야, 얼마 전에 빠찡꼬로 제대로 어, 그 수익을 올렸어요. 우리 엔씨 형님들이 제대로 어, 반응 좋았죠. 예. 워낙에 빠찡꼬로 <laughs> 빠찡꼬로 이 돈맛을 본 보니까 이제는 아, 겔크에다가 강원랜드를 만들어 놓네. 예. 자, 어, 득템의 가치를 줄 수 있도록 위상을 준비했고 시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예정인 아이온 영혼의 검 업데이트의 핵심 요소들을 소개드렸습니다. 새로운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될 수 있도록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아, 여기 있네. 이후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가-, 이게 봐봐, 육십 렙이 풀리면 당연히 스티그마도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나 계속 찾고 있었네. 스티그마에 대한 내용이 내 밑에 나올 줄 알았는데 스티그마가 없잖아. 당연히 육십 레벨 스티그마가 나와야지. 아, 그러면은 강력한 스티그마라고 하니까 검성들 기대해도 되겠네. 고갈의 파동이 고갈이 스티그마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 그러면. 자, 일단은 좀 많은 걸 봤는데요. 와, 많이 바뀌기도 하고 신선한 충격과 상상 그 이상의 오해가 있어요.